11월 4일 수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0시 기준 국내 발생 환자는 98명입니다. 그 가운데 수도권의 환자가 84명이고 비수도권 지역은 14명입니다. 어제 두 분이 돌아가셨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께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감염 확산세가 등락을 반복하며 계속 이어지는 양상입니다. 환자 발생 또한 전반적으로 높아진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방역 당국의 역학조사를 통한 추적과 억제에도 불구하고 감염 전파 속도가 여전히 조금 더 앞서 나가는 상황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요양병원 요양시설과 같은 감염 취약시설뿐 아니라 가족과 지인 모임, 식당, 주점, 사업장 등과 같이 일상생활의 공간에서 집단 감염이 나타나고 있는 점도 우려가 되는 지점입니다. 현재와 같은 증가 추이가 계속 이어진다면 국내 환자 발생이 두 자릿수 이하를 유지하지 못하고 하루 평균 100명대를 넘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까지는 급격한 대규모 확산을 억제하고 있으나 날씨가 추워지는 등 계절적 요인에 의해 유행이 번질 가능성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와의 장기전 가운데 국민 여러분의 일상과 경제활동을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는 현재 1단계 수준에서 안정적으로 방역관리가 이루어지는 것이 최선입니다. 하지만 최근의 집단 감염 양상은 방역 당국의 직접적인 관리가 어려운 일상생활 공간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생활 속에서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기본적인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노력해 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최근의 감염 양상을 살펴보면 식사 모임, 주점, 실내 체육시설, 사우나, 악기 교습 등 마스크를 착용하기 어려운 밀폐된 실내에서 침방울이 많이 배출되는 활동을 통해 감염되는 사례가 대다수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고 운동, 식사 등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활동을 하실 때나 밀폐된 환경에 머무르실 때에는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중이용시설의 경우에는 가능한 한 짧게 머무르고 침방울이 많이 발생하는 행위는 최대한 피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식당에서도 식사 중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마스크 착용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중이용시설의 이용자들뿐 아니라 시설 관리자분들께서도 각 시설에서의 방역수칙이 철저히 준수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 또한 감염 취약시설과 다중이용시설 등에서의 방역관리를 위해 계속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으시다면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출근이나 등교를 하지 말고 바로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른 심리방역 강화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8월 관계부처 합동으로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심리지원 대책을 마련하여 총 9개 부처에서 52개 심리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심리상담 92만 건, 정보 제공 173만 건 등 약 265만 건의 심리지원을 실시하였습니다. 그간 심리지원 대책에 따라 협의체를 운영해 왔으나 코로나19 장기화에 대비하여 보다 강화된 심리방역 관리 체계와 메시지 확산 방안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먼저 협의체 회의를 차관급인 중대본 1총괄 조정관 주재로 격상하고 참석 대상을 관계 부처에서 시도까지 확대하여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실행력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코로나19를 건강하게 극복하기 위한 마음 걷기와 마음 통화라는 마음 건강 지키기 방법을 적극 홍보하고자 합니다. 방역 수칙을 준수하며 걷거나 산책하는 마음 걷기를 통해 신체의 건강을 지키면서 스스로의 마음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또 대면 만남이나 사회적 교류는 제한되지만 전화통화 등을 통해 서로 마음을 나누는 마음통화를 통해 함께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관계부처와 시도의 하나된 협력을 통해 심리방역을 보다 강화하여 도움이 필요한 국민들에게 맞춤형 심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긍정적인 메시지 확산을 통해 국민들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와 계절 독감의 동시 유행에 대비하기 위한 코로나19 계절 독감 동시 진단 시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어제 코로나19와 계절 독감 동시 진단 시약 제품을 정식 허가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증상이 유사해 구분이 쉽지 않은 코로나19와 계절 독감을 동시에 진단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검사로 3시간에서 6시간 이내에 진단 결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 환자의 편의성을 높이고 의료인의 부담을 덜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치료제와 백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코로나19와 관련하여 임상시험이 진행 중인 치료제와 백신은 총 21건으로 많은 분들께서 연구에 매진하고 계십니다. 특히 혈장 치료제 개발을 위해 코로나19에서 회복하신 분들 가운데 기꺼이 혈장 공여에 나서 주시는 분들께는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만 보다 빨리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임상시험에 대한 코로나19 환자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임상시험은 식약처의 과학적인 검토와 병원 관련 전문가로 구성된 임상연구윤리위원회의 승인을 받아 진행되며 현재 우리나라에서 주력하고 있는 항체 또는 혈장치료제는 기존의 화합물과 비교하여 매우 안전하다는 점에서 임상시험에 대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특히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있어 임상시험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에서 국민 환자분들의 많은 참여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배석자분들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에 계신 기자분들의 질의를 먼저 받은 후 온라인 질의에 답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세종과 서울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세종에서 질문하실 기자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소속과 성함을 말씀하신 이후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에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세종에서 질의가 없어서 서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국민일보 기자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저 국민일보 최예슬입니다. 코로나19 중환자 치료에 대해서 좀 질문이 있는데요. PCR 검사에서 중환자가 치료를 받다가 음성이 나오면은 치료비 국가 지원이 끊기는 걸로 아는데, 의료진들은 임상적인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폐질환이나 기저질환이 더 악화된 경우가 많다고, 하지만 그때부터서 이제 국가 치료비 지원이 끊기기 때문에 환자들이 어려움이 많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확대해서 임상적인 증상이 다소 호전돼서 일반 병실까지 갈 때까지 지원이 좀 더 확대될 수 있는지, 그러한 방안을 좀 마련할 수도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 부분은 지금 치료 지침과 관련되어서는 지금 이제 방대본에서 지침을 마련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어떠한 사항인지 대충은 알겠습니다만은 이 부분과 관련되어서 실제 지금 이제 치료비 지원이라는 것이 80%는 건강보험에서 지급을 하고 있고 나머지 본인 부담 20%에 대해서 국비와 지방비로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나머지 20%와 관련되어서 그게 아마 격리 해제 기준에 충족이 되어서 아마 그 이후로는 일반 이제 진료를 하는 형태로 지금 아마 미루어 짐작컨대 뭐 그렇게 처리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그 경우에 20%의 본인 부담금을 아마 별도 이제 청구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과 관련되어서는 그 방대본 쪽하고 같이 좀 상의를 해서 그 지침이 어떤 변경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례들을 좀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어떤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현장 질의가 현재 없으셔서 우선 온라인 질의 드린 이후에 현장 질의를 다시 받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일보 박서화 기자님 질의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재편에 따라 2.5단계까지 복지시설이 문을 열게 됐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지침이 배포됐는지 궁금하고 관련해서 복지시설 지자체 측과 각각 협의하거나 공문 발송, 안내 등을 진행한 것이 있는지 궁금하다라는 질의입니다.
네, 2단 고 새로 개편된 거리두기 조치 부분은 11월 7일부터 이제 적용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되어서 지금 이제 공문 발송이 이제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아마 그 이전에 공문 발송이 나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말씀을 주신 사회복지시설 운영과 관련되어서는 3단계 운영을 중지를 하고 다만 필수 서비스는 이제 제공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지침에 따르면 2.5단계까지는 1단계에서는 방역수칙 준수해서 완전하게 운영을 하고 1단계에서는 그리고 1.5단계에서는 뭐 방역 강화, 활동 제한 등의 어떤 조치를 취하고 실제 이용 정원의 어떤 그 제한 부분은 2단계에서는 이용 정원의 한 50% 그리고 2.5단계에서는 이용 정원의 30%까지 운영을 하도록 그렇게 허용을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3단계에서는 그 모든 것이 운영을 중지하는 그런 부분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들이 지자체하고 협의를 통해서 일단 정해졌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와 관련된 이제 공문 발송은 11월 7일 이번 주 토요일이니까 아마 금요일 전까지는 발송이 완료될 것으로 그렇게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전략기획반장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운영을 아예 사회복지시설에 대해서 중단하게 되는 경우 3단계 마지막 단계를 구상하고 있고, 이러한 이유는 지난번 사회적 거리두기 재편안을 발표할 때 한번 공지해드렸는데, 특히 돌봄시설들에 대한 운영 중단이 가정에서의 장애인이 됐든 치매 노인이 됐든 여러 돌봄이 필요한 분들에 대한 부담을 가정에 상당히 많이 전가하게 됨에 따라서 최대한 방역을 잘 관리하면서 운영을 지속하겠다라고 하는 방향성 하에서 지금 2.5단계까지도 이용 인원을 다소 줄이면서 운영을 끝까지 가겠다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이용 인원을 줄임과 함께 또한 지금 현재 검토하고 있는 것은 각종 비대면 서비스 방식의 관리 방안이나 혹은 찾아가는 방식의 돌봄 서비스들을 좀 더 다양하게 구상을 해서 최대한 가정의 좀 돌봄 부담이 줄어드는 형태로 사회복지시설의 돌봄 기능을 끝까지 유지하는 형태의 개선 방안을 좀 강구하고 있는 중이고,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서 별도로 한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에서 아시아경제 기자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예, 아시아경제 최대열 기자고요. 그 동시진단 시약 관련해서 궁금한 건데요. 이 급여 적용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발열이나 기침처럼 이제 증상이 있으면은 이제 의료진 판단에 따라서 검사를 하고 뭐 급여 적용이 되는 건지가 궁금하고요. 이게 증상이 없을 경우에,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제 증상이 없을 경우 검사를 받겠다 했을 때 뭐 비용이 어느 정도 부담이 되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까 3시간에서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셨는데 기존의 그 코로나 진단검사 같은 경우에는 검사를 받고 결과 나오기 전까지 그 자가격리를 권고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비슷한 식으로 현장에서 운영이 되는 건지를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급여 여부와 관련되어서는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 즉 이제 건정심에서 안건으로 올려서 11월 중에 심의를 통해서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건정심에서 논의하는 결과에 따라서 급여 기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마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현재 그 안건으로 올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 11월 중에 안건으로 올려질 예정에 있습니다. 뭐 증상이 있는지 아니면 무증상이 더 가능한지 부분들은 아마 그 급여 기준에 총괄적으로 아마 다뤄질 예정입니다. 자가격리 권고와 관련되어서는 아직까지 이 부분이 시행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지침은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마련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어차피 이게 코로나19 검사도 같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코로나19 검사와에 준해서 아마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것과 관련되어서는 질병관리청에서 구체적인 지침을 통해서 아마 관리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세종에서 질문 받겠습니다. 네, 기자님.
네, 한국일보 김신주입니다. 최대집 회장이 지난 주말에 당정청 협의했다고 하면서 의사국시 관련해가지고 실기시험 진행을 위한 실무적 프로세스가 진행 중이라고 했는데 혹시 실제로 진척이 있는 건지, 그리고 의정협의체 관련해서 실무적인 만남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중대본하고 별 관계는 없었는데 여하튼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예, 대변인으로서 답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지금 이게 코로나19 쪽 질의응답 쪽이라서 사실 해당 파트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은 현재 중대본 차원에서 예전에 의료계 집단 휴진 때하고 좀 다르게 지금 코로나19의 직접 대응과 크게 관련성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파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업부서에 좀 문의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실무적으로는 계속 의료계와 함께 의사협회와 함께 의정협의체 진행에 대해서 논의를 하면서 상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다만 말씀하신 대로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의대생 국시 재개와 관련해서 실무적으로 진전된 바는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없고 정부 입장은 거기에 대해서는 종전하고 동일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서울과 세종에서 추가 질의 있으시면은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종에서는 질문이 없고요. 서울에서 혹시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네, 서울에서도 질의가 없고 온라인 질의도 없어서 질의응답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말씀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전국적으로 동일한 양상은 아닙니다만 이제 수도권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코로나19의 확산이 아직까지는 좀 수그러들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예전에는 요양시설, 요양병원과 같이 어떤 큰 시설에서 집단적으로 발생하는 양상이 확진자 수를 이끄는 주요한 동력이었다면, 지금 현재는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서 이러한 감염자, 소규모의 어떤 감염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들입니다. 그만큼 이제 방역 당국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일상생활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 코로나19의 발생을 일일이 다 확인하고 관리하고 하기가 상당히 좀 힘든 부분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무엇보다도 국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방역당국에서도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겠습니다만은 일상생활 구석구석 이렇게 방역 당국의 어떤 관리망이 접근을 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현실적인 부분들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가장 기본적인 생활 수칙, 즉 마스크 착용, 그리고 거리두기의 유지, 그리고 손 씻기, 이 세 가지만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감염의 80 내지 90%는 차단을 할 수 있다라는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습니다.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이 여러 가지 계절 독감이라는 문제, 그리고 코로나19의 어떤 동시 유행은 날씨가 쌀쌀해질수록 더욱더 강화가 되는 그런 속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상생활에서의 방역수칙이 지금 현재로서는 무엇보다 가장 강력한 방역의 무기라는 점을 다시 한 번 더 인지하시고 생활 속에서의 방역수칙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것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